오늘 요나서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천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페이지 천이백팔십구 페이지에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은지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수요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옆에 또 앞뒤에 계신 분들하고 먼저 인사하시고 함께 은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은혜 받으세요 하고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아, 미국의 바이올라 대학의 교수님이시면서 목사님이신 한 분의 간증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목사님이 십 대 시절에 한 친구의 전도를 받고 수련회를 참석했습니다. 그, 그 수련회를 통해서 이 목사님이 큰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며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목사님이 십 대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는 많은 은혜를 받으면서 평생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그 결심을 알려드리고 부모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기로 생각하고 부모님께 그 사실을 알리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신앙생활하던 그런 믿음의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완강하게 반대하셨습니다. 이 아들에게 네가 신학교를 가려면은 우리 집에서 인연을 끊어내야 된다라고 그렇게 완강하게 반대하였습니다. 이 목사님은 부모님을 참으로 설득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실패하고 할 수 없이 이제 아무런 도움 없이 혼자 스스로 대학에 신학대학에 입학하고 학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가지고 있던 돈이 다 떨어져서 더 이상 학업은 고사하고 생계도 유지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어머니에게 편, 서, 펜을 들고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님, 제가 비록 어머님하고 의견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나와서 홀로 지내지만 어머니는 저를 아직도 사랑하는 아들로 생각하는 줄 믿습니다. 저에게 지금 등록금도 떨어지고 생활비도 떨어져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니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답장은 아주 냉담했습니다. 어머니가 편지를 답장을 했는데 내용이 너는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다. 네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 아니냐. 너희 아버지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해봐라. 이런 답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며칠 뒤에 다시 어머니에게서 편지가 또 왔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뒤에 내가 너에게 갈 건데 그때까지 하나님이 너에게 도움을 주지, 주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없는 것이다. 그러니 그때 내가 가면 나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자꾸나. 이렇게 편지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받은 목사님은 어머니가 올 때까지 일주일 동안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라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시간이 흘러 흘러 육 일이 지났습니다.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낙담한 목사님은 이제 어머니가 도착하는 그날 어머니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서 짐을 바리바리 쌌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오시는 당일날 아침에 싼 짐을 가지고 학교를 나섰습니다. 때마침 그때 학교 어, 교무과장님이 지나가다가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교무과장님은 그 목사님에게 아니 무슨 일인데 이렇게 짐을 싸들고 나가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자초지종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교무과장님이 말씀하기를 오늘 아침에 편지가 너에게 한 장이 왔는데 아직 편지 보지 못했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편지 안에는 백불이 들어있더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어머니를 만나고 어머니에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 얘기를 들은 어머니는 불같이 화를 내고 혼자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어머니에게서 편지 한 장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어떻게 하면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을 수가 있겠니? 라는 편지였습니다. 이 일 이후로 그 가족들은 모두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은 결심한 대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평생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참 많은 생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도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단지 아는 것이, 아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을 행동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 목사님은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냥 그곳에 멈추지 않고 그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라는 행동을 한 것이죠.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아는 사람은 기도라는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란 무엇입니까? 전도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이 미국 목사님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응답받은 것을 그 사실을 그대로 어머니에게 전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 얘기를 듣고 구원을 받은 것이죠. 오늘 읽으신 본문에는 이와 비슷한 내용이 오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요나가 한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처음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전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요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니느웨에 반대로 가는 다시스행 배를 타고 하나님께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다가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났고 큰 고기에게 잡혀 먹힙니다. 그리고 그 큰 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살아난 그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전도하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요나는 순종을 합니다. 그러나 그 순종도 사실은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성의 없는 전도의 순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니느웨는 요나의 조국의 적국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나의 조국, 조국의 적국인 니느웨가 요나는 망하길 원했던 것이죠. 그곳에 가서 구원을 전파하라고 한 것은 요나에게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서 순종하여 전도했는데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의 성의 없는 전도를 들은 니느웨는 왕으로부터 온 백성이 회개를 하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나가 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과 은혜를 한번 찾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요나는 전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 본문 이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본문 이 절에서 요나는 하나님께 내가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라는 전도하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요나에게 니느웨 가서 전도하라고 하셨죠. 그러나 요나는 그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해서 도망을 갔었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적국이었습니다. 그 앗수르는 악하고 잔인하기로 아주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들은 적을 산채로 묻기도 하고 적을 산채로 가죽을 벗기기도 했습니다. 그런 앗수르가 멸망한다는 것은 요나에게 참 기쁜 일인데 그곳에 가서 전도해서 그들을 구원하라라는 말씀을 받은 요나, 요나는 그 말씀을 순종하기가 참 어려웠죠. 아니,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전도해서 니느웨가 구원받는 것은 아주 요나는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해서 도망을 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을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씀이면 우리도 요나처럼 불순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자세가 요나의 모습과 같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 뜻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뜻과 같으면 할렐루야, 은혜 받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뜻과 다르면 싫어하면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요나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도망갔습니다. 그 불순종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다 한가운데 빠졌고요. 그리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잡아먹어 버렸습니다. 우리도 만약 요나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한다면 이 세상이라는 바다 한가운데 빠져서 허우적댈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이라는 큰 물고기가 우리를 잡아먹어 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꼭 알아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우리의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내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요나가 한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은 그 결과가 좋지 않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신앙생활 할 때 내 뜻대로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뜻대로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사랑 축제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나 직장에서 직장생활 할 때나 또는 가정에서 가정생활 할 때 어디서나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성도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서 자기 뜻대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곳에 참 자유가 있고 그곳에 참 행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고결하고 거룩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인생길에서 내 뜻대로 살고 내 욕심대로 살아서 요나처럼 원치 않는 인생의 고난을 자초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굽히고 맞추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도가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가정과 자녀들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요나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전도하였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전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나는 큰 고난을 겪고 난 뒤에 이제 순종하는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요나의 마음은 적국인 니느웨가 잘 되는 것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일 정도 다녀야 되는 그런 큰 니느웨를 하루 동안만 설렁설렁 다니면서 전도를 했던 것입니다. 니느웨는 약 삼 일 정도 걸어야 전체를 돌아볼 수 있는 큰 규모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다니면서 전도하려면 최소한 삼 일은 다녀야 하는데 요나는 하루 동안만 다니면서 설렁설렁 전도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요나의 마음은 니느웨가 구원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순종해서 전도를 하긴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이런 요나의 성의 없는 전도를 들은 니느웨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요나의 전도는 요즘으로 말하자면 거리에 그냥 지나가면서 그냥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고 외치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전도를 듣고도 니느웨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순종할 때가 많이 있죠. 예를 들면 기도를 꼭 하고 싶지는 않은데 목자라서 할 수 없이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나와갖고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예배를 꼭 참여하고 싶지는 않지만 권사라서 어쩔 수 없이 공예배 참석 운동 기간에 체크하러 할 수 없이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순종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기도하고 공예배 참석하면 은혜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해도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니느웨도 요나의 성의 없는 전도를 듣고 큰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순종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것은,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가 회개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요나의 전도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요나가 첫 번째 전도의 명령을 불순종하자 그를 회개시키고 다시 변화시켜서 순종하게 해서 니느웨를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대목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어쩔 수 없이라도 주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하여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요셉처럼 크게 쓰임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성의 없이 전도하면 이스라엘의 적국인 니느웨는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설렁설렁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니느웨는 그러한 전도를 받고도 회개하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니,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은 주님의 사랑을 베푸실 때 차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적국인 니느웨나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해하지 못할 경우를 많이 겪습니다. 우리 주변에 악한 사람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아니, 저렇게 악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당장에 벌하시지 않을까? 아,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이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판단으로서는 벌써 심판받고 크게 혼이 나야 할 사람이지만 아무 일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잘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와 같이 속 좁은 아량이 없는 사람이 아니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으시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모두 용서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에게 순종하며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앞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예수사랑 축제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비신자를 구원하라고 하셨습니다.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그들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꼭 이 말씀에 순종하셔서 영혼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요나의 전도를 받은 니느웨를 하나님은 용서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는 니느웨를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용서를 하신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돌이켜서 니느웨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니느웨는 요나의 전도를 듣고 왕으로부터 백성까지 금식하며 회개하였습니다. 니느웨는 강포하고 포악하고 악독함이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오늘 본문 요나 일 장 이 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니느웨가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를 하자 하나님은 그 뜻을 돌이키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악독한 니느웨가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사람이 악독한 죄를 짓는 거 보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저렇게 악독한 짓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벌을 받아 마땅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악독한 죄를 짓는 사람은 벌을 받기는커녕 더 잘 나갑니다. 더 승승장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매우 혼란에 빠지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단이 승리했나 봐. 사, 사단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해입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아무 일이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이 악하다 할지라도 지금 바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주시는 것처럼 악한 사람들에게도 바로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그에게도 회개의 시간을 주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이 모두 구원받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싫어하시는 선하신 하나님 맞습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악을 행하더라도 심판받기 전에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니느웨는 요나의 전도를 듣고 왕으로부터 백성까지 심지어는 짐승까지 금식하며 악을 회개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진심의 회개를 하신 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멸망을 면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요나처럼 억지로라도 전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억지로라도 전도하는 그 전도를 듣고 니느웨 같은 악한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에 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는 요나처럼 불순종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요나처럼 억지로라도 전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전도는 무엇입니까? 전도는 하나님의 소원이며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이러한 미련하고 연약한 전도를 통해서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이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예수사랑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써서 전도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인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전도왕 코로넬 클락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도왕이다라고 생각하면 말을 아주 잘할 것 같은 그런 예상을 깬 아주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그런 말주변이 없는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매일 전도하였습니다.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사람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었지만 그는 매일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 모르, 모를 정도로 말주변이 없기 때문에 그가 말을 전도하고 말할 때마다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도 결코 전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더욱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그 결과 매년 오백 명에서 육백 명씩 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 모습을 본 유명한 설교자인 토레이 목사가 그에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습니까? 전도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저 매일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할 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매일 포기하지 않고 쉬지 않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요나가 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전도의 사명을 다시 회복하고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악한 니느웨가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요나가 한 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요나가 한 일을 기억하시고 요나처럼 요나의, 요나가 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이 있다면 그 불순종, 불순종한 죄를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전도의 사명을 앞으로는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죽어가는 영혼들이 우리의 전도를 받고 구원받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이 축복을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나는 처음에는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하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큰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큰 물고기의 밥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살다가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방황하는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됩니다. 잃은 양이 됩니다. 그리고 늑대 같은 사단의 밥이 될 것입니다. 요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사명을 회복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사명을 버린 타락한 선지자에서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거룩한 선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의 전도를 통해서 멸망이 예정되었던 악한 니느웨는 회개하고 구원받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요나가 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요나처럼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요나처럼 불순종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셔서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와 축복이 가정과 자녀들에게 풍성히 넘치시기를 기도함, 축원합니다.